오늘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본문의 양이 조금 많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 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마오로 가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요 두 인물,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두 사람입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그러니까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서쪽 혹은 북서쪽에 위치한 마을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 중에 지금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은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날에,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있다가 거기에 있다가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엠마오 마을로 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엠마오가 이, 이 두 사람의 고향인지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인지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으니까 잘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두 사람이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했다라고 했는데 그 내용은 다른 게 아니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됐다는 것과 그리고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 들리는 말에 의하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께서 사흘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죽으심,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이 이야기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이 두 사람의 제자는 무슨 영문인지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들이 엠마오로 가던 그 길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을 만나서 오랜 시간 말씀을 나누고 함께하는 가운데 자신들이 만난 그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주님임을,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깨닫게 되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됐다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입니다. 이 두 제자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 곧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해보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새롭게 잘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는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구 절과 십삼 절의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룹에는 들지 못했지만, 열두 제자 그룹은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단에 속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두 사람 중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라고 했습니다. 이 글로바가 어떤 사람인지는 성경에 소개되어 있지 않으니까 잘 모릅니다. 알 수가 없는데, 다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그 십자가 곁에 있던 사람들, 특히 여자들 중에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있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가, 요한복음의 이 마리아, 이 마리아의 남편이 글로바다. 근데 그 글로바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글로바로 이렇게 보고 있기도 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보면 오늘 본문의 두 사람은, 한 사람은 글로바요, 다른 한 사람은 글로바의 아내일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만약에 본다고 하면 글로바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는 들지 않았지만, 열두 제자에는 들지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다른 제자 그룹에 속했던, 다른 제자 그룹에 속했던 그런 사람이고, 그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서 죽으실 때 그 십자가 곁에 있었던 그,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은, 글로바와 글로바 아내인 마리아, 이 두 사람은 예수님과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 신앙 공동체에서 꽤나 중심부에 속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의미적으로 볼 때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이 예루살렘은 십자가와 부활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은혜의 자리, 영광과 승리와 소망의 자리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입니다. 반면에 엠마오는 어떤 곳입니까? 이 엠마오는 하나님의 역사에서 멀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은혜에서 멀어지는 곳입니다. 승리와 영광, 소망에서 멀어지는 곳이 엠마오가 보여주는 의미죠. 의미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두 사람은 슬픈 빛을 띠고 그렇게 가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공동번역이나 새번역 성경을 보면 침통한 표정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왜 이들이 슬프고 침통한 표정을 짓고 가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인데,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 그룹에 속하는 사람인데 왜 슬프고 침통한 그런 표정을 지고 가고 있을 것, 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그들 눈앞에 있는 현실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있는 현실, 자신들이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죽었어요. 예수님이 안 계세요. 그것이 슬프고 그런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들은 낙심하고 좌절한 거죠. 두려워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들이 잊은 게 있어요. 놓친 게 있습니다. 말씀이에요. 말씀을 놓쳤어요. 말씀을 잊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잊었어요. 놓쳤어요. 정확하게 말한다면 말씀을 믿지 않은 거죠.
예수님께서 주셨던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현실을 보지 못한 겁니다. 말씀으로 미래를 바라보지 못한 겁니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예수님이 죽고 없는 지금의 현실, 지금의 상황, 이것만 바라보니 슬퍼하고 두려워할 수밖에요. 결국 엠마오로 가는 길, 엠마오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 길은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길입니다. 말씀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길입니다. 눈에만 보이는 현실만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현실만 바라보는 길이죠. 말씀을 붙잡지 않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는 길입니다. 소망을 잃고 기쁨이 아닌 슬픔의 길. 그것이 바로 엠마오로 가는 길이 보여주는 의미죠. 그렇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까? 불신자에서 새가족으로, 새가족에서 집사로, 집사에서 권사, 장로, 전도사, 목사 이렇게 되면 될수록 점점 더 주님께 가까이 가야 되는데, 점점 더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야 되는데, 그런데 그렇지 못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중인 거죠. 가끔 성도님들 중에 아유, 그때 정말 은혜 많이 받았어. 그때 참 믿음이 좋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로부터 시간이 더 지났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때보다 지금이 더 못하다라고 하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하신 주님. 그 주님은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렇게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주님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시련과 어려움만 만나면 염려와 근심의 자리로 떨어지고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믿음이 가리워진 그런 눈으로, 그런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고 있다라고 하면 저와 여러분 또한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는 두 제자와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회복해야 합니다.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슬픔과 염려와 근심의 자리에서 은혜와 기쁨과 그리고 감사와 찬양의 삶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바라보고 사는 삶이 아니라 그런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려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믿음의 눈이 열려서 은혜를 깨닫고 믿음의 눈으로, 소망의 눈으로 바라봄으로써 주님의 제자다운, 주님의, 주님을 아름답게 잘 따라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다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렇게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우선 머물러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물러 서는 게 중요해요. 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머물러 서는 것이 중요해요. 머물러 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에서 점점 멀어지고 은혜가 계속 메말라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일단 멈춰 서야 합니다. 멈춰 서야 합니다. 현실만 보이고 주님이 보이지 않고 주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그렇게 흔들리는 믿음, 흔들리는 인생을 살고 있다면, 그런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일단 서야 합니다. 서야 합니다. 멈춰 서야 합니다. 멈춰 서야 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주님이 대화를 걸어오실 때 멈춰 서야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처럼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 있는 자들이여, 주님이 책망하실 때 멈춰 서야 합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성경에 쓴 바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실 때 멈춰 서야 합니다. 머물러 서야 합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의 눈이 밝아져서 주님을 보기 위해서는 머물러 서야 합니다. 멈춰야 합니다. 삼십이 절처럼 우리의 마음이 다시 뜨겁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머물러 서야 합니다. 머물러 서야 합니다. 여러분, 머물러 선다는 게, 엠마오로 가던 길을 멈추고 머물러 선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주님을 다시 만나는 겁니다. 주님을 다시 만나는 걸 말합니다. 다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잘 듣는 것입니다. 주님과 오랜 시간 머물면서 대화를 나누고 식사를 같이 하고 주님을 느끼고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던 주님이 다시 보이고 주님으로 인해 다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깨닫지 못했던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을 말하고 사망과 죄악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영광, 그 주님의 권능, 그 주님으로 인한 소망, 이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간을 내야 합니다. 시간을 내야 합니다. 머물러서는 시간을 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내야 합니다. 주님 말씀을 읽고 듣는 시간을 내야 합니다. 성령으로 뜨거워질 수 있는 시간을 내야 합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시간을 얼마만큼 내느냐가 저와 여러분을 만드는 거죠. 만드는 겁니다. 박지성, 손흥민, 류현진, 김연아 이와 같은 훌륭한 선수들은 그냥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축구면 축구, 야구면 야구, 스케이트면 스케이트, 모두가 다 시간을 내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 필요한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시간을 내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공무원 시험이든 수능 시험이든 시험에 합격하려면 머리가 좋다고 공부하, 머리가 좋다고 그냥 되나요? 공부해야지 이렇게 생각한다고 저절로 되나요? 아닙니다. 시간을 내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 잘 정리를 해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 정리된 것을 암기해야 합니다. 시간을 내서 그 정리되고 암기된 것을 모의 시험을 통해서 점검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시간을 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주님의 멋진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시간을 내야 할까요? 얼마만큼 시간을 내야 할까요? 주님을 만나기 위해 얼마나 시간을 저와 여러분 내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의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지금 얼마나 시간을 내고 계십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생각하고 기도하고 질문하고 하는 등등 이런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 지금 얼마나 시간을 내고 계십니까? 얼마나 시간을 내고 계십니까? 시간을 내야 합니다. 그런 시간을 내지 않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신실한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큼 시간을 내야 할까요? 티비 보는 정도는 내야 합니다. 티비 보는 시간만큼은 내야 합니다. 아니면 핸드폰 보는 시간, 시간만큼은 내야 합니다. 아니면 유튜브를 보는 시간만큼은 내야 합니다. 그것보다 더 많이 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더 내라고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정도 시간만큼은 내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주님을 드라마 보는 것만도 못하게 여기며 산다라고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과 함께 묵으면서 주님과 함께 시간을 나누는 가운데, 그러는 가운데 은혜가 임하잖아요. 그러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잖아요. 그러는 가운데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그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지 않습니까? 비로소 주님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바쁜 세상이라고 하죠. 정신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바쁘고 정신없어도 가만히 보면 다 갈 곳 가고 또 다 할 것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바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중심이죠. 중심입니다. 내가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하는 뜻이 확고한가? 내가 정말 기도와 말씀과 은혜를 위해서 시간을 내고 그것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시간을 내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심지가 얼마나 견고하냐? 그게 관건이죠. 그게 관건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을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고 했어요. 뜻을 정했다고 했습니다. 믿음을 회복하기로, 은혜 받기로 뜻을 정했다는 거죠. 그렇게 뜻을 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뜻을 정한 자에게 그러한 은혜, 그러한 복이 임하는 거거든요. 엠마오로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은혜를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로 저와 여러분이 뜻을 정하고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심지를 견고히 해서 다시 일어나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이 두 제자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주님을 만난 후에 엠마오로 가던 이 제자들이 방향을 바꾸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렐루야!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제자 그리고 사람들에게 길에서 된 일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증거했습니다. 전했습니다. 믿음에서 은혜에서 멀어져 가던 그 길을 가던 이 두 제자가 다시 믿음의 길, 다시 은혜의 길로 돌아간 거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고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면서 그런 복음을 위해서 앞장서고 헌신하는 복음을 위한 사명자, 헌신자로 나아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은 바쁘다고 꼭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돌아보는 시간, 머물러 서는 시간이 있는 인생이 좋은 인생입니다. 인생은 복잡해서는 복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좀 더 단순하게, 좀 더 분명하게 정리하며 사는 삶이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지요. 인생은 주님 없이는 행복해질 수도 없고 복될 수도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복된 삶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나도 기쁘게 여기며 사는 이 삶이 복된 삶이죠. 이게 복된 삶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두 제자의 이 변화된 모습이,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이들을 찾아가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찾아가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이들에게 가셔서 주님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그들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속에 성령을 부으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셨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래서 은혜인 겁니다. 그래서 은혜인 겁니다.
그렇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찾아오셨던 그 주님, 그 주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주님, 나의 주님이 되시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과 함께 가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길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을 걸어감으로써 우리를 새롭게 하신 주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도 기쁨과 그리고 감사함으로 헌신하는 그런 귀한 복음의 헌신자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희는 어느 길을 가고 있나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엠마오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지금 가고 있는 저희들의 발걸음을 잠시 머물러 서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엠마오로 가고 있는 길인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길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이 길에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다시금 만나 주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지고, 주님을 만남으로 주님의 말씀의 뜻을 다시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시간을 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내게 하시고, 말씀을 보는 시간을 내게 하시고, 기도를 하는 시간을 내게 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이 어떤 삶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복음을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복된 인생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